치명상을 입은 동료가 생긴 것 같아요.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는데.
직접 알게 함이라.
여기가 숲속이군.
깨달았나?
지식을 마주하고 겸용하라.
<laughs> 음, 나리의 속 깊은 뜻을 본인이 헤아리기엔 쉽지 않나 보네.
하, 조카하는 총알값 아까울 놈들은 아닌갑네.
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직접 알게 함이라.
피어나라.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그대의 내면이 밝고 생기롭군.
두라디아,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 이 또한 지식이 되도록. 폭풍과 함께 사라져라.
지식을 마주하고 겸양하라.
일반적인 상황에선 선택하지 않을 방식이겠지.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이유가 있었으리라 생각하오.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은 깨지 말아야.
이번 의뢰가 끝나면 선배에게 찻집을 다시 가자고 할 거야?
음, 그건 월세가 해결되면 생각해볼게.
서, 선배님, 언제 오셨어요?
피워보지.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
사실 이런 고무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하고 나온 게 입 잡고 달아오르는구만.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불편한 점이라도 있으십니까? 이 땅과 마녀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이것은 그분의 초상이요. 가까이서 자세히 보겠는가?
음! 꿈과 함께 사라져라!
방금의 물리적인 공격은 적절하지 못했습니다. 개체의 정보까지 일일이 읽어드리는 기능을 바라시는지는 미처 몰랐군요.
정리하겠습니다. 불결한 것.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아, 이런.
잠시 무릎 꿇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게.
나서도록 할까?
침 바르면 낫는다네. 아, 이건 좀 과했나.
검날 내게 바쳐주지.
직접 하! 열어드리죠.
정리하겠습니다. 불결한가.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깨달았나?
큰 거 하나 쓸란게
지역 대치가 흔들리고 있어.
달릴 시간이다.
이 자식은 깨지 마루야.
다들 조금만 더 힘내자.
목을 내놓고 있도록. 음! 폭풍과 함께 사라져라.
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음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
한 번 버린 판인지 끝은 보고 가야지.
아, 이런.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
이 땅과 만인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저 밑에서 나를 부르는 물소리가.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주라디오, 도록 달릴 시간이다.
무릎 꿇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게. 침 바르면 낫는다네. 아, 이건 좀 과했나?
목을 내놓고 있도록. 음! 폭풍과 함께 사라져라.
지식을 마주하고 겸양하라.
어때야, 이건 좀 받아.
자, 맞서보죠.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깨지 말아야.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어두운 무지를 열어젖히러.
이 구속구가 나의 폭력을 저지하기엔 턱없이 모자라지.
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주라니야, 도록 달릴 시간이다.
오세요, 관리자님. 다들 역경을 이겨내고 유능한 직원이 되었어요. 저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
이 또한 지식이 되도록.
여기가 읍성이군.
피어나라.
꿈과 함께 사라져라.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 것이니 넌 반드시 부서진다.
어때야, 이건 좀 받아.
내 말을 들어! 세피라 중엔 내가 그나마 너희의 안위를 걱정하는데 왜 가르쳐준 대로 안 하고 쓸데없이.
직접 알게 함이라.
여기가 흑석이군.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직접 열어드리죠.
깨달았나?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 온다. 가장 당연한 순간이 내게도 왔군.
너희에게 안식은 없다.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뒤져서 흥 깨지 말아야.
기억할 것이니. 용맹하게 싸운 그대여, 곧 되돌아올 것을 고대하겠네. 이 땅과 만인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또다시 돌아오겠구려.
주라디오, 도록 달릴 시간이다.
그 잠시나마 휴식하시오.
어두운 무지를 열어줬지요.
폭풍과 함께 사라져라.
보라고 서 있으면 목 떨어진다.
요리에 대한 지식은 크게
제대로 해. 그러다 죽어버리면 나를 탓할 거잖아.
안개가 걷히고
나를, 나를 나쁜 세피라로 만들려는 거야.
그 사람을 볼 수 있는 걸까?
하!
나무와 함께 베어 넘겨드리죠.
나리의 해안은 정말이지 감동적이지 않을 수 없네.
이것은 그분의 초상이요.
해결사 영웅기에 이런 구절이 있었지.
아니, 그
가까이서 자세히 보겠는가?
말을 아끼죠.
원통할 테지. 좀 나서도록 할까?
정리하겠습니다. 불결한 것.
그 뭐냐, 칼이 좀 문제지 않아?
뭐라고 서 목 떨어진다.
아니, 베어지지 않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뭐 두드리다 보면 깨지겠지.
돼.
이건 위험한데.
시들 수밖에 없는 운명.
공격을 제대로 맞았어.
하지만 공세가 끝나면 자네들에게도 기회가 오는 법 아니겠나.
그 물을 한 모금 마시겠다면.
좋은 대응은 아니지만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았을 거야.
시방 큰 거 하나 쓸란게 이 자식 깨지 말아야.
다음엔 좀 더 신경 써보자.
직접 알게 하니라.
당신을 인도해주진 못해도 따뜻하게 안아줄 수는 있어요.
호랑이를 잡으려고 그랬으면 누구도 잡아맥힐 각오를 했어야지. 나를 여기까지 모은 것도 징한 일이다. 우리 요시히데야, 이길라면 그 칼을 싸게 싸게 뽑았어야지.
끝인가? 정말 한 톨도 남지 않았나? 그렇다면 어째서 이 분노가 끝나지 않는 거지?